테라스 연못 만든 지 이제 사십이 일째 된 날인데, 아 이제 이대로는 더 이상 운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메다카를 아예 지금 볼 수가 없고 지금 부상수초들이 너무 많이 증식을 해가지고 이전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전 영상 잠깐만 보고 오실게요. 이렇게 한쪽씩만 띄워놓을 건데 지금 보시면은 물배치부터 세울게요. 하나, 둘, 셋, 열아홉, 한 스무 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불의곡잠이 이제 처음에 이거 한 촉, 이거 조금 한 네 덩이짜리 한 촉을 갖고 왔었는데 지금 하나, 지금 둘, 셋, 넷, 다섯 덩이, 다섯 덩이로 나뉘어졌어요. 이게 처음에는 한 촉에서 이제 네다섯 개 나오니까 이렇게 번식을 하다가 걔네들이 또 지금 이렇게 번식을 하잖아요. 지금 보시면은 걔네들도 이제 옆으로 빠져나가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수량이 늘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대로는 더 이상 메다카나 뭐 잉어는 아예 볼 수가 없고 메다카들도 거의 볼 수가 없어요. 물고기들을 더 이상 관찰할 수 없어서 이대로는 좀 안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운영을 하고 좀 정비를 하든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작은 틈을 통해서 메다카들이 조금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물속을 뭐 아예 볼 수가 없으니까. 여러분, 여기서 되게 재밌는 거 말씀드리면은 이 수초들하고 부상수초들은 이 환경이 변화되는 거에 따라서 영양 흡수 사이클을 변경시키는 걸 좀 관찰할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광량이 너무 세고 지금 이렇게 환경이 변했잖아요. 원래는 이제 얘네들이 조명으로 크던 애들인데 어, 어떻게 보면은 자연광 진짜 직사광선으로 지금 한 사십 일 정도 있으니까 이 부상수초들이 다 이제 모습을 좀 변화시키는 거예요. 색깔도 좀 변화시키고, 이 실비아나 쿠쿠라타라는 이 부상수초인데 얘는 거의 한참 동안 자라질 않았어요. 증식을 안 하다가 죽어가는 것처럼 하다가 이제 잎의 모양을 바꾸면서 증식을 하더라고요. 이렇게 굉장히 잎을 작게 하면서 조금 잎은 좀 두꺼워지고 뿌리를 좀 많이 내리면서 이렇게 증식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수초 보이시죠? 이거 원래 물속에 사는 수초인데 물 위로 올라오면서 잎의 색깔이나 이런 게 조금 바뀌면서 자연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좀 모양이 바뀌었고, 마찬가지 아마존 프로그비트도 처음에 왔을 때보다 잎이 훨씬 두꺼워졌어요. 그러니까 잎을 두껍게 하면서 이 직사광선에서 버티면서도 영양을 흡수하는 쪽으로 모양을 바꾼 거죠. 그러면서 이렇게 증식을 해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안쪽에 제가 맨 처음에 심어놓은 발리스네리아가 있는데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발리스네리아 같은 경우에도 잠깐만 물에 담가서 보여드리겠다. 이거는.
발리스네리아도 먼저 심은 잎들은 다 죽고, 그리고 새로 심긴 잎들이 굉장히 짧고 두껍고 파랗게 자라면서 이렇게 자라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식물들을 다 여기 있는 어항물로 주고 있거든요. 엄청나게 튼튼하게 빨리 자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제 좀 수초들을 좀 건져주겠습니다. 너무 많아가지고 한 삼분의 이 정도는 걷어준 것 같아요. 이제 좀 메다카들이 좀 보이기 시작하네요. 스물세 마리인가 네 마리 넣었는데 다 살아있더라고요. 다 살아있고 굉장히 많이 통통해졌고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메다카 새끼들 알 달고 다니는 것도 봤는데 새끼들은 아직은 보이진 않고 그냥 성어들만 있는 거 보이는 걸로 보입니다. 잉어들도 잘 살아있고 네, 아주 건강합니다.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항물로 이렇게 화분에 물을 주니까 진짜 엄청 건강하게 잘 자라요. 정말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고 성장 속도도 그냥 일반 물로 주는 거랑 정말 다릅니다. 이 연못은 저희가 다년간 연구로 특허 출원받은 무한수 재료들로 세팅됐습니다. 가정 내 어항에서도 적용 가능하고 전기여과기와 잦은 물갈이와 청소가 필요 없습니다. 벌써 오 년째 수만 명께서 분양받으신 무한수 어항 재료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서 원스팜을 한번 검색해주세요. 네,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